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바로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 정보를 놓치면 정말 안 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이 3월 17일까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모르셨다면 지금 바로 알게 되셔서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근로장려금은 저소득 근로자와 자영업자에게 국가에서 지원하는 중요한 복지 제도인데요. 하지만 매년 신청 기간을 놓쳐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근로장려금이 무엇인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그리고 반기 신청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먼저 근로장려금이 무엇인지에 대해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저소득 근로자와 자영업자들이 생활 안정을 유지할 수 있도록 국가가 지원해주는 소득 지원금입니다. 주로 소득이 적은 근로자나 자영업자들이 국가로부터 받은 금액을 통해 생계비 부담을 덜고 그동안의 고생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근로장려금이 지원되는지 알아볼까요? 1. 소득 기준 근로장려금은 신청자의 소득에 따라 지원 여부가 결정됩니다. 즉, 소득이 적은 사람일수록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건 가구 소득이 기준이 된다는 점이에요. 2. 가구 구성 혼자 사는 사람, 부부가 함께 사는 가구, 부모와 자녀가 함께 사는 가구 등 가구 구성에 따라 지원금이 달라집니다. 3. 근로활동 근로장려금은 일한 기간이 일정 기준 이상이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일을 하면서 일정 기간 소득을 얻은 사람들에게 지원되는 제도예요. 근로장려금을 신청하면 정부에서 매년 일정 금액을 지급하는데 그 금액은 소득과 가구의 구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과 반기 신청. 이제 근로장려금을 어떻게 신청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두 가지 방법으로 나뉩니다. 정기 신청은 매년 한 번, 주로 5월에 이루어지고 반기 신청은 매년 3월과 9월에 각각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가오는 반기 신청이 바로 중요한 시점이죠. 반기 신청은 2025년 3월 17일까지 진행되며 만약 이 날짜를 지나쳐버리면 올해의 근로장려금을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기 신청 기한을 놓치지 마세요. 1. 근로장려금 신청 준비물. 신청 전에 필요한 서류나 준비물들을 미리 알아두면 좋겠죠? 근로장려금 신청 시 필요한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본인 인증 방법. 인터넷을 통해 신청할 경우 공인인증서나 휴대폰 인증 등을 통해 본인 인증을 해야 합니다. 마이너스 소득 증명 서류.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 연말정산 또는 급여명세서 등을 준비하면 됩니다. 자영업자라면 소득금액 증명서를 준비해야 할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가구 구성 증명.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 그들의 정보도 함께 제출해야 하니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미리 준비하세요.
은행 계좌 정보. 근로장려금은 신청자에게 직접 입금되기 때문에 본인의 은행 계좌 정보도 필수로 입력해야 합니다. 2. 신청 방법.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은 주로 홈택스 국세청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이나 컴퓨터를 통해 쉽게 신청할 수 있으니 시간을 내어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홈택스 신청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1. 홈택스 홈페이지 접속. 2. 로그인 후 근로장려금 신청 메뉴 선택. 3. 필요한 서류 제출 및 본인 인증. 4. 신청서 작성 후 제출. 또한 모바일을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세청에서 제공하는 손택스라는 앱을 다운로드하고 해당 앱을 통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습니다. 3. 반기 신청, 왜 중요한가? 반기 신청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소득의 변동이 큰 근로자들에게 필요한 제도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낮았던 후반기에 일이 많아져서 소득이 증가하면 이를 반영하여 근로장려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죠. 반기 신청을 통해 실질적인 소득 변동에 맞춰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놓치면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4. 반기 신청, 어떤 혜택이 있을까? 반기 신청을 통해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상당히 많습니다. 첫째로 급여 소득에 따른 지원이 있고, 둘째로 자영업자도 포함되어 있어 전반적인 소득 분포에 맞춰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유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신청을 제대로 했을 경우 근로장려금을 신속하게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5. 반기 신청을 놓쳤다면? 만약 3월 17일까지 신청을 놓쳤다면 정기 신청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반기 신청을 놓쳤을 경우 지원 금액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셔야 해요. 그러니까 신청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항상 체크해야겠죠. 6. 자주 묻는 질문 FAQ. 근로장려금 신청 자격이 있을까요? 네, 근로장려금은 소득이 적은 근로자와 자영업자에게 지급됩니다. 다만 연간 소득 기준이 정해져 있으므로 이 기준을 만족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근로장려금을 언제 받을 수 있나요? A 신청 후 23개월 이내에 지급됩니다. 정확한 날짜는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로장려금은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요? 근로장려금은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로 생활비나 가정의 필수 지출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3월 17일까지 반기 신청을 꼭 잊지 마시고 필요 서류도 미리 준비해서 신청을 완료하세요. 국가에서 제공하는 소득 지원 혜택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니 지금 바로 확인하고 신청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